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기도하는 거예요. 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, 사실은 6장 16절에 있는 말씀이에요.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모든 기도의 핵심이 6장 16절에 이렇게 하죠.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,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, 모든 종교가 기도가 있잖아요. 근데 그 모든 종교의 기도는 열심 기도예요. 그리고 정성 기도예요. 그러니까 열심과 정성을 드리는 기도를 해야지만 그 신들이 그 마음을 듣고 그 마음을 보고 그 사람의 정성과 열심을 통해서 응답해 주겠다, 이런 거거든요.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기도는 말씀 기도예요. 이 말씀 기도라는 게 뭐냐면, 지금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느냐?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, 이런 거죠. 이게 사무엘 후 7장에 있는 이 다윗에게 주신 언약이 있어요. 그 언약을 지키라는 거예요, 하나님 앞에. 이 모든 성경에서 시작하는 모든 기도는요, 이 말씀 기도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나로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과 또는 욕심과 야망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서 내가 지금 살면서 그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내 삶의 자리에서 구할 것이 무엇인지, 그거를 찾는 것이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런 의미에서 지금 솔로몬은 이 성전을 짓고 뭐라 그러냐면, 하나님, 다윗에게, 우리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언약, 그 언약을 지키시라.
지금 그렇게 기도를 해요. 그러면서 마지막에 우리가 읽은 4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. 42절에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소서. 그러니까 이 모든 기도는 다윗의 언약을 따라서 다윗에게 주신 은혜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핵심이 뭐냐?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지 기도하는 거예요. 그 말씀이 없으면 중언부언이 되는 거예요. 말씀이 없으면 허공에다가 주먹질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. 말씀이 없으면 그냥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욕망의 기도만 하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도는 이 언약을 통해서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라고 그렇게 하면서 기도하는 거죠. 우리가 읽은 26절에 그리고 31절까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지금 26절에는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렇게 돼 있어요. 28절에 보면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26절도 그렇고 28절에도 그렇고 지금 이 가뭄과 또 전염병과 그리고 적군들이 쳐들어오는 이 모든 재난 가운데서도 그 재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이곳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라고 그리고 그 문제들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. 여기에는 전제가 있어요. 무슨 전제가 있냐면 바로 그들이 죄를 범해서 그 모든 재앙과 재난을 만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기도는 회개의 기도예요. 하나님 앞에 원래 말씀대로 지키면 그들은 재난을 또 재앙을 또 이 모든 것으로부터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그 말씀을 지키지 않다 보니까 이 재난을 만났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재난을 만난다 할지라도 이곳을 향하여 빌며 또 이곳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속에서 회개하는 자의 마음을 보시라는 거예요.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들에게 그 길을 막지 마시고 그 길을 열어주셔서 반드시 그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. 두 번째는요, 32절에 보면은 주의 백성 이스라엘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성전에 보면 이방인의 뜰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들이 유대인이 아니다 할지라도 이방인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뭐라고 그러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그러니까 33절에 이렇게 됐어요. 주는 계신 곳 하늘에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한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. 그러니까 이방인의 속에도 믿음이 있으면 그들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. 이 말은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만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구원을 또 하나님의 그 역사를 베풀어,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. 그러니까 그것이 그 성전이 유대인들을 위한 또는 유대인들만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이 아니라 이 성전이 모든 사람들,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방편이 되게 해달라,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. 세 번째는요, 34절에 적군과 더불어 싸우고자 할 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. 또 그들이 38절에 보면은 자기들을 사로잡아 간 적국의 땅에서 이렇게 됐어요. 전쟁의 때나 사로잡혀가서 노예 생활을 할 때나 어느 때나 그들이 또 이곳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들으셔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39절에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. 그들을 그러니까 지금 회개하는 그 모든 일들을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회개하는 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 속에서 기도와 간구를 들어달라고 지금 솔로몬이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.
결국에는 이 성전이 뭐 하는 거냐? 이게 기도하는 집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기도할 때마다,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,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그런데 특별히 어떤 기도예요? 돌아오는 기도죠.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기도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돌아오시옵소서. 그래서 구약에서는요, 하나님께서 그들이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세 가지를 주셨어요. 하나는 성전이고요. 하나는 이 제사고요. 물론 그 성전 안에서 제사를 드리는 거죠. 그리고 그 제사 속에 그 제사장들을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통로들이에요. 그래서 이 제사장이 타락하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가 없어요. 또 이 제사가 멈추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가 없어요. 또 이 성전에 하나님 앞에 이 성전을 향한 기도가 무너지면 돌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성전이 되셨고요. 그리고 그 번제단이 되셨고, 그리고 제사장이 되셨어요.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의 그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모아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더 이상 성전이 없는 거고, 건물 성전이 없는 거고, 또 예수님을 통해서 더 이상 제사가 없는 거고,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더 이상 우리한테 제사장이 필요 없는 거죠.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이 솔로몬의 기도처럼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하냐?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죠. 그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기도예요. 그래서 똑같아요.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, 또 우리가 이 동서남북에 다 모든 것들이 막힌다 할지라도, 또 내가 순간순간 물질의 어려움, 건강의 어려움, 다 건강 뭐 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. 그래서 그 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이고요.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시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부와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신 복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온전히 누리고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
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